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이 제자들에게는 아주 두려운 장소였어요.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갔어요. 이건 뭘 얘기하느냐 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것입니다. 사실은 안 가고 싶어요. 어쩌면 여기서 잡힐지도 몰라요. 예수님을 잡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그 사람들이 자신들도 잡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어요. 자신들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. 예수님도 없죠. 능력도 없죠. 돈도 없죠. 권력도 없어요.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에게 어떻게 할지 몰라요. 그런 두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왜 예루살렘으로 갔느냐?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간 거예요. 사실은 다른 데 가서 모여서 기도할 수도 있어요. 그렇잖아요? 그런데 그들이 두려워했던 그 장소에 다시 갔던 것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간 것입니다. 우리에게 이런 자세가 필요하죠. 어떤 경우에라도 우리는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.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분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무엇인지를 분별할 때 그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